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9절에서 13절 말씀을 가지고 묵상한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9일 월요일인데 17일 토요일 말씀을 가지고 묵상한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라는 제목이 붙어져 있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냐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네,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묵상 구절을 9절과 13절을 잡았습니다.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13절에 보면 이 악한 사람들을 너희 중에 내쫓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음행이라는 죄를 지적하면서 그렇게 나쁜 사람, 악한 사람들은, 그렇게 죄를 짓는 사람들은 우리 중에 있지 못하게 하고 내쫓으라. 즉 교인들과 성도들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내쫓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단지 눈에 보이는 음행 문제만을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본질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교회가 어떤 곳인가를 알기를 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여러 가지 죄의 종류가 나오는데 음행, 탐욕, 우상숭배, 모욕, 술 취하거나 속여서 빼앗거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죄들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음행 문제뿐만 아니라 그 모든 죄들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부분은 어제 본문인 8절에 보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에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교회 공동체의 순수성, 교회 공동체의 순수성, 공동체의 진실성, 이것을 가지고 판단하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교회가 얼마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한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거룩하고 죄가 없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거룩함은 하나님의 특성이요 하나님 나라의 특성입니다. 레위기 19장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누룩과 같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처럼 죄는 엄청난 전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 죄를 그대로 두면 순식간에 교회와 온 성도들이 죄로 인해서 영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거룩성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죄를 무섭게 생각하고 그것을 짓지 말 것을, 그리고 죄를 짓게 되면 한두 번 상담을 하고 해서 그래도 되지 않으면 내쫓을 것을 그렇게 강하게 엄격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현대교회에서 보면 이 교회 교인들을 죄를 지었다고 해서 내쫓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권면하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회개한 자에 대해서는 교회가 용납하고 사랑으로 감싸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를 권징하고 그가 죄를 알도록 깨우쳐줘야 되겠습니다. 네. 바울은 편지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음행하는 사람들 사귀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바울이 사귀지 말아야 할 사람이 세상에 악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라고 하면서 악행을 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사귀지 말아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자신은 물론 다른 성도들의 순결을 지켜주는, 함께 동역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나의 욕심, 나의 탐욕과 우상숭배 때문에 교회의 여러 부분들의 순결을 해치는 부분이 있는지 먼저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거룩한 교회, 하나님의 진리를 수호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바른 믿음의 생활, 성결한 삶을 통해서 빛과 소금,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불신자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욕과 탐욕과 우상숭배가 넘치는 세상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러한 것들이 많이 들어와서 저희를 유혹하고 힘들게 할 때가 많습니다. 먼저 제가 개인적으로 음욕과 탐욕과 또 그러한 부분이 유혹으로 다가올 때 잘 떨쳐버릴 수 있는, 잘 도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러한 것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리고 우리 이웃의 우리 성도들, 우리 형제 자매들이 음욕과 탐욕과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을 멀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그렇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거룩한 성도로 구별하여 주시고 또 음행을 멀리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족과 교회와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의 자녀로 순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이 순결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들이 있었지만 바울이 그것을 가지고 가르치고 깨우치고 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순전함과 진실함의 뜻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